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가 있으면 그 공간이 행복한 공간이 되기도 하고, 혹은 누군가가 있어서 그 공간이 냉랭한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다오. 너희를 통해 누군가가 나를 만날 수 있게 해다오. 그렇습니다. 주님, 이 밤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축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나를 만나는 이들이 당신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라고 고백받을 수 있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오늘 그렇게 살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이 밤 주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방인 여러분과 우리 유다인들은 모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같은 성령을 받아 아버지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이방인과 유다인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종종 상황을 넘어서지 못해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사람일 때가 있지만 오늘 밤 기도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누군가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깊은 잠과 평안과 위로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